자, 보겠습니다. 자, 포인트 사에 우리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일 때 이 자리에 올 수 있는 거 명사, 형용사, 준동사. 원칙은 뭐라고? to부정사로 온다 그랬죠? 하지만 그 원칙이 아니라 지금 보시면은 지각동사가 이 자리에 오게 되면 지각동사가 뭘까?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는 것을 자신의 감각을 이용해서 인식하는 동사들을 얘기해요. 지켜보았고, 알아차렸고, 느꼈고 이런 애들 있죠? 감각동사와는 조금 다른 게 감각동사는 일단 오감에 관한 얘기가 나오거든요. 그런데 지각은요, 오감을 이용해서 내가 알아차리는 것까지 포함입니다. 그래서 notice 뜻이 뭐죠? 알아차리다죠. realize 깨닫다죠. 이런 아이들도 지각동사에 포함이 됩니다. 이해되세요? 그래서 그런 아이들이 동사 자리하고 오형식일 때는 목적격 보어 자리 이렇게 동사 원형과 ing가 가능합니다. 현재 분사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모두 다 이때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를 직접 행하는 경우를 얘기하는 거예요. 당하는 게 아니라. 우리 이거 배웠던 거 기억나시죠? 자, 뒤로 한번 넘어가서요. 어, 일단 여기 먼저 그러면은 풀어볼게요. B번 한번 풀어보겠습니다.